네, 안녕하세요. 타미린티비의 타미린입니다. 제가 오늘 드디어 i twenty 추첨 발표 영상을 들고 왔어요. 오늘은 특이하게도 저번까지는 추첨 영상을 프로그램을 돌려서 발표를 해드렸었는데 점장님께서 수기로 한번 작성해보자고 해가지고 오늘은 직접 뽑는 추첨 방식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고요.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구물 티비 매니저님, 그 다음에 뱅탱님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이분들께서는 저희 하단에 있는 메일 주소로 주소와 연락처, 성함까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타미린이었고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요렇게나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어요. 어, 댓글과 좋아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요런 추천 많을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